어, 저희들은 이 법안 상정 자체를 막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십오 일이 지나니까 저희들은 국회법 정신에 따라서 일체의 거절 없이 특검법안 상정했다는 것을 한나라당 의원께서는 좀 반면 교사로 삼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비합리적인 부분에 대해 지적을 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께 묻습니다. 이미 한나라당이 대통령 측근 등의 부정부패 수사를 위한 특별검사 임명에 관한 법률안을 제출해놨는데 몰라 그 법으로 하면 되는데 이거 또 냈습니까? 이거 장난 아닙니까? 이미 기존 법안이 나와 있는데 기존 법안 통과시키면 되는데 왜 이거 또 냅니까?
아, 최재천 의원님, 저 장난이라는 말씀은 좀 표현이 <laughs> 지나치십니다.
어, 정치적 장난 같아요.
네, 제가 지금 법사위, 저, 제가 이 법안을 발의한 의원으로서 지금 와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러면.
그, 지금 저희가 발의한 법안은 뭐 잘 아시다시피 상설특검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법안은 지금 별개로 지금 이 사안이 급박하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제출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충분히 따로 제출할 필요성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상설 특검이 통과된다면 이 사건에 대한 오일, 흔히 말하는 세칭 오일 게이트에 대한 의혹 수사를 할 수가 없는 겁니까?
네.
기존 일반법으로는?
상설특검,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설특검 법안이 처리되어도 당연히 이 부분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상설특검 법안에 대해서는 분명히 공수처 법안과 같이 논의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제출하냐고 말이죠.
제가 보기에는 그 두 개의 법안은 상당한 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고위공직자 비리에 관해서 고위공직자의 수사 대상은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어떠한 절차를 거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오랫동안의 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법은 그 법안과는 분리되어서 별개로 그동안 우리가 이용했던 특별 어, 특검 임명에 관한 법률을 따로 제출을 한 것입니다. 그 필요성을 갖다 부정하십니까, 지금?
아닙니다. 공수처가 말하는 거나 한나라당이 이미 제출한 상설특검이 말하는 거나 이 사건 의혹 사건이 갖는 고위공직자의 부정부패, 그 공통점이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그러니까 공통점이 있지만 그 두 개의 법안은 최재천 의원님께서도 생각하시다시피 충분한 논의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네. 이거야말로 충분한 논의가 필요한 것 같은데요, 저는.
공수처를 설치할 것인가, 공수처를 설치할 것인가, 상설특검 법안을 받아들일 것이냐에 대해서는 상당히 오랫동안의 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그 논의가 다, 그, 다 끝나고 나서 이 오일게이트 또다시 이제 특별검사를 임명하고 그런 절차를 거친다면 우리 국민들의 의혹은 언제 풀 수가 있겠습니까? 그 부분을 생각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급박한 필요가 있고 별개로 논의하는 것이 타당하다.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별개의 법안을 제출한 것입니다.
아니, 저는 별개로 논의해야 될 어떠한 필요성을 못 느끼겠어요. 고위공직자의 부정부패 척결이라는 그 공통점이 동일하기 때문에 굳이 일반법을 내놓고 왜 특별법으로 제출했는지 이유를 이해할 수 없어요.
자, 특별검사를 저희가 제출한 것은 급박성, 급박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권력형 비리에 대해서 언제 수사를 하겠습니까?
아니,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미 뭐 모든, 모든, 어, 그 수사 대상자가 다 도망간 다음에 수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수사의 급박성과 수사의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별개의 법안을 제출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자, 이미 일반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회는 검찰 수사가 부적절하거나 미흡하여 특별검사에 의한 공정한 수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얼마든지 특별검사를 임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과 왜 문제가 됩니까? 이 조항과 뭐가 저촉이 돼서 이런 특별법이 또 필요한 겁니까?
그게 아니
기존에 일반 검사가 있는데 특별검사 일반법을 내놨고 이 특별검사도 못 믿어서 또 다른 특별검사를 찾자라는 건데 이런 식으로 평생 특별 특별가면 어디까지 갈 겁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특, 자, 아니 <laughs> 최재천 의원님 잘 최재천 의원님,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미 고위공직자와 고위공직, 고, 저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법안인가 그 법안과 그다음에 상설특검 법안이 논의가 되어서 그 부분이 법안에 대해서 마무리가 되었다면 저희가 이 특별 법안을 만들지, 저 제출하지 않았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두 개의 법안이 지금 논의되고 있고 그 두 개의 법안에 대해서 어떤 상설특검법이 됐든 공수처가 됐든 뭐가 설치되고 나서 그다음에 이것을 수사하려면 어느 세월이 걸리겠습니까? 이 수사는 급박한 것입니다. 지금 검찰이 이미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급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수사의 필요성과 급박성 때문에 저희가 별개의 법안을 제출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저는 급박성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요. 지금까지 한나라당이 이랬습니다. 공수처를 설립하자고 그러면 당신들은 검찰을 왜 불신하느냐? 어? 검찰을 왜 못 믿느냐? 어? 검찰 잘하고 있다. 왜 검찰을 못 믿고 이렇게 특별 법안을 제출하게 됐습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검찰을 불신하거나 이런 부분에서 추, 출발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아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고도의 권력형 비리의 의혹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수사하다 보면 검찰 내부를 보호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검찰이 독립적으로 그동안 수사를 해오려고 노력을 하지만 사실상 검찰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입니다. 권력층에서. 따라서 저희는 검찰을 불신하기보다는 최근 검찰 인사에서도 여러 부분이 지적된 것을 언론에 보도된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 검사가 임명이 돼서 특검으로 가야 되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럼 제가 오히려 거꾸로 질문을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하, 아, 됐습니다.
제가 질문할게요.
더 이상 질문 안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공수처를 설립하자고 하는 중요한 취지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겁니다. 도리어 검찰을 보호할 수 있다. 그럼 공수처 설립 취지에도 동의할 수 있겠네요. 똑같은 논거입니다. 지금 저희들 논거하고.
그러니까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왜 여당에서 이 특검 법안을 반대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여당이 계속해서 검찰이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다가 이 저희가 오일게이트 특검 법안을 발, 저 발의하고 나자 그, 그 당시에는 검찰 수사가 시작되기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정세균 원내대표님을 비롯해서 여당의 지도부분들이 모두 하신 말씀이 검찰이 잘하고 있고 검찰이 <laughs> 어, 그런데 왜 특검 법안을 하신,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렇다면 왜 공수처가 필요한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요. 지금까지 한나라당이 제출한 특검에 대한 일반 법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적절하거나 미흡한 경우에 발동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번에 낸 일명 오일게이트에 대한 특검 법안은 이 요건에 비추어 볼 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어, 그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여러 가지 특검 법안이 있었는데 그 특검 법안이 특검법의 일반법은 아닙니다. 개개의 사건에 대해서 특검 법안을 발의할 때 반드시 그 보충성의 원칙이 지켜져야 된다는 그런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특별법이기 때문에 저희가 요건은 항상 변화시켜서 어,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사건의 경우에는 그 보충성이 필요하지 않다. 고도의 권력형 비리 의혹이 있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보충성 규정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입니다. 노회찬 의원께서 일부 질의하셨는데 지금까지 한나라당 특검, 한나라당 그러니까 일반 특검이라고 그럽시다. 이미 대통령 측근 등에 관한 특별 법안은 대한변협회장이 추천을 해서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되어 있는데 왜 이번 사건만큼은 국회의장이 추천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더구나 한나라당이 제기한 수사 대상을 보면은 뭐 국회의원 이광재 등과 관련된 불법 뒷거래 의혹 사건 그래가지고 도리어 이기 충돌 낼 여지가 더 많은데 왜 국회의장이 추천권자가 됩니까?
예, 국회의장의 추천 안에는 잘 읽어보시면 아시다시피 여야 그 원내, 어, 여야 그 교섭단체 대표들이 참여해서 같이 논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더 그 동, 저 공정하고 독립성이 보장되는 특별수사관을 임명하기 위해 특검, 특별검사를 임명하기 위해서 그런 조항을 두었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법사위에서 논의를 계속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국회한테 주어진 중대한 권한 중에 하나가 국정조사나 감사인데 이런 권능을 지레 포기하고 모든 정치적인 사건들, 의혹 사건들을 일종의 특별검사를 임명을 요청하거나 형사사건 하는 관행에 대한 어떤 비판적인 생각 가지고 계십니까?
예, 물론 국정조사나 감사를 해서 국회 스스로 어, 이 부분을 조사하는 것도 가장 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물론 그 부분을 검토했습니다만 지금 쌀 협상에 관해서 국정조사를 저희가 발의했습니다. 야사당이 모두 공조해서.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여당에서는 국정조사가 당연히 공개되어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상당 부분 비공개를 전제로 해서 논의하자, 전제로 해서 국정조사하면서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정조사의 가장 맹점은 여야의 합의가 있어야지만 국정조사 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데 지금 그 부분 진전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부득이 국정조사보다는 이런 특별법률검사 임명 법률안을 제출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마칩니다.
자, 이러죠. 뭐 여기 대해서 질의를 꼭 더 하시겠습니까?